그리고 날마다 우리 짐을 지셨다는 것이 그게 사실에 속하는 거예요. 시편 68편 보시겠습니다. 시편 68편 18절입니다. 주께서 높은 곳으로 오르시며 사로잡은 자를 끌고 선물을 인간에게 쏘는 패역자 중에서 받으시니 여호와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려 하심이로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자, 이 말씀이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에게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이게 왜 대제사장 되신 예수님에게 해당되는 말씀이냐 하면은, 여기 18절에 주께서 높은 곳으로 오르시며, 이게 에베소 4장에 나와 있는데요. 주님은 원래 높은 곳에 계셨습니다. 높은 곳에 계셨는데 주께서 높은 곳으로 오르시며, 높은 곳으로 오르시며, 이 말은 내려오신 적이 있으니까 오르신 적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에베소서 4장 보면은 높은 곳으로 오르시며, 이 말은 그가 땅 아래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땅 아래까지 내려가셨다가 부활 승천해서 올라가셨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주께서 높은 곳으로 오르시며, 이 말은 부활 승천하셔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셨다 그 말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33년 생애는 선지자 생애고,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셔서는 대제사장 일을 하시고 재림하실 때 왕으로 오시는 겁니다. 지금은 높은 곳으로 오르시며 오르셔서 지금 대제사장으로 계시다는 겁니다. 높은 곳으로 오르시며 사로잡은 자를 끌고 선물을 인간에게 또는 패역중에서 받으시니, 우리는 원래 죄에게 사로잡혀 있고 마귀에게 사로잡혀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마귀가 사로잡고 죄가 사로잡은 사람을 주님이 사로잡고, 우리가 패역자였는데 패역자를 구원해서 선물을 받으시니, 에베소 4장에서는 주셨으니 주셨다고 했습니다. 주셨다 했는데 주신 걸 받은 사람이 감사함으로 드리는 것을 받으시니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럼 왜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제사장이 되셨느냐? 그 이유는 여호와 하나님이 저희와 함께 거하심이라. 우리가 같이 사시려고 같이. 그렇게 말하면서 19절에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곧 우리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달마다입니까? 연마다입니까? 예, 날마다. 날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주. 그래서 한순간도 함께하지 않은 순간이 없습니다. 주 앞 한 자는 한 영이 됐기 때문에 주님은 우리를 한순간도 떠나신 적이 없는 거예요. 분명히 날마다 그 말은 구원받을 때부터 주님 앞에 갈 때까지 주님이 항상 같이 계셨고 날마다 우리가 무겁게 생각하는 짐들, 이 짐을 주님이 매일 지고 같이 가셨던 겁니다. 아마 여기에 머리 위에 발자국이라는 것은 잘 아실 건데 한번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모래 위에 발자국이라는 어느 무명의 시가 있는데 제가 읽겠습니다. 어느 날 밤 꿈을 꾸었네. 주와 함께 바닷가 거니는 꿈을 꾸었네. 하늘을 가로질러 빛이 임한 그 바닷가 모래 위에 두 짝의 발자국을 보았네. 한 짝은 내 것, 또 한 짝은 주님의 것. 거기에서 내 인생의 장면들을 보았네. 마지막 내 발자국이 멈춘 곳에서 내 삶의 길을 돌이켜 보았을 때 자주 내 삶의 길에 오직 한 짝의 발자국만 보았네. 그때는 내 인생이 가장 비참하고 슬픈 계절이었네. 나는 의아해서 주님께 갔었네. 주님, 제가 당신을 따르기로 했을 때 당신은 저와 항상 함께 있겠다고 약속하셨죠. 그러나 보십시오. 제가 주님을 가장 필요로 했을 때 그때 거기에는 한 짝의 발자국밖에 없었습니다. 주님은 저를 떠나 계셨지요. 주님께서는 대답하셨네. 나의 귀중하고 소중한 아들아, 나는 너를 사랑했고 너를 결코 떠나지 않았단다. 너의 시련의 때뿐 아니라 고통 때에도 내가 본 오직 한 발자국, 그것은 너의 발자국이 아니라 내 발자국이니라. 그때 내가 너를 등에 업고 걸었었노라. 잘하는 내용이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혼자 걷는 것처럼 보였지만은 주님이 같이 우리를 업고 가고 계시던 거예요. 자, 날마다가 아니라 달마다가 아니라 날마다입니다. 날마다. 그래서 매 순간순간마다 주님이 같이 계셨고 우리가 알게 모르게 계속적으로 힘을 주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계속 도와오셨던 겁니다.